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 시무하시는 이찬수 목사님 계십니다. 지난 4월 10일에 1만 성도 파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7일부터 시작으로 해서 29개 교회를 분립 개척해 주셨습니다. 29명의 목회자와 수천 명의 성도들을 떠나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이제 분당 우리 교회는 잊어주세요 라는 말입니다. 참 쉽지 않은 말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참으로 한국 교회에 귀한 이 목사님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10년 동안 준비하시면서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행동으로 본을 보여주신 이 목사님의 목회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수많은 후배 목사들에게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귀감이 되고 정말 영적인 스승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스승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지식의 양이 많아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진리를 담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비로소 그 누군가의 스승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승은 아무나 될 수 없지만 나 또한 그 누군가의 스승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자신이 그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의문을 던져 보아야 합니다. 영국의 교육학자인 알렉산더 서들랜드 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좋은 교사란 아이들과 함께 웃는 교사이다. 가장 좋지 않는 교사는 아이들을 우습게 보는 교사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공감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스승의 자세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되고 2년 5개월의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 교회 아이들이 급속하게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수년 전부터 교회 학교 위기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를 위한 설교를 하지 못하는 교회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린아이들이 교회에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학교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2030년이 되면 주일학교 90%가 교회에서 사라진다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통합교단도 지난 10년간 사이를 살펴보니까 학생들의 숫자가 40%까지 줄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결론은요, 한국 교회, 교회 학교가 무너졌다기보다는 완전히 초토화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원인으로 저출산 문제를 부제로 가지고 있습니다. 출산이 적다는 거죠. 근데 저는 오늘 다른 관점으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이런 통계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 교회 학교 위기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동안 교회 학교 전문가들이 한국 교회 앞에 쏟아낸 목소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진단의 목소리를 굉장히 많이 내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대안도 내어놨습니다. 하지만 지교회들마다 이런 진단과 대안에 대해서 잘 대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대안으로 교회 학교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에 교회 학교 일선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교사들에게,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가 교회 학교의 위기를 심각하게 바라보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통계를 보시면서 과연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시대까지는 괜찮으니까 내가 그렇게 심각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냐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여러분, 진단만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요, 나의 것으로 인식하고 교회를 살리는데 뜻을 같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 교회학교인 위틴즈를 살리기 위해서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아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교회와 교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 대해서 나에게 지금 엄청난 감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대목이 여러분의 감동이 되시는 분 손을 살짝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무도 없습니까? 여러분, 왜 이 장면이 감동이 되는지 아십니까? 발을 씻겨주면 안 되는 사람이 발을 씻겨주셨기 때문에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2015년도에 미국의 메이저리그 클리브랜드 인디언스라는 야구팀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던 이 마이크 아빌레스의 이 선수에 대한 실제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당시 클리블랜드의 굉장히 뛰어난 내야수였습니다. 그리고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굉장히 잘해서 이 선수의 컨디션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선수가 완전히 실력이 추락하는 거예요. 실수를 하고 범실을 범하고 이 선수 때문에 굉장히 이 클리브랜드 이 인디언스가 계속해서 패배가 하는 겁니다. 그 구단주가 이 선수를 부릅니다. 아니 왜 이렇게 하냐고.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데리고 왔고 잘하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실수하고 승패에 좌우할 정도의 실수까지 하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때 이 아빌레스 선수가 꾹꾹 참고 있다가 이야기합니다. 사실 제 쌍둥이 딸이 있습니다. 딸이 있는데 그 중에 아드리아라는 이 딸이 백혈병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경기에 지금 집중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구단주가 굉장히 호통을 치는 게 뭐 하냐면서 지금 경기가 중요하냐 딸이 중요하냐.
이 선수가 깜짝 놀란 거예요. 시즌 중입니다. 그래서 이 구단주가 특별히 이 선수에게 10일이라는 특별 휴가를 주게 됩니다. 이 선수가 이 아드리아에게 찾아갑니다. 이 아드리아나가 자기 아버지를 너무 찾는 거예요. 너무나 찾아서 이 아버지가 특별 휴가 10일을 받아서 이 아드리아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 아드리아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막을 수 없는 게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점점점 계속해서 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머리가 빠지는 거예요. 이 아버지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 딸은 오히려 아버지에게 괜찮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도저히 안 돼서 특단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자기가 머리를 삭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삭발하고 짠 나타나니까 이 아이가 너무나 기쁜 거예요. 그러면서 웃음을 막 터뜨리는데 이 아빌레스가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10일이 끝나고 다시금 이 구단으로 돌아가서 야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료들이 이상한 점을 발견한 거예요. 이 아빌레스 선수의 머리가 다 삭발되어 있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왜 진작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았느냐고. 그때 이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굉장한 폭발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거기 있는 모든 선수들이 경기장에 참여했는데 모든 선수가 삭발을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이 관중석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환호하고 기뻐합니다. 구단주가 이 선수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구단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삭발을 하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삭발을 한 거예요. 이 아이가 너무나 기쁜 거예요. 이날이 5월 25일입니다. 2015년도. 그리고 그 같은 해 7월 15일 날 이 아드리아나가 구장에 나타납니다. 전보다 훨씬 더 건강한 모습으로 나와서 이 아이가 시구를 합니다. 모든 미국의 매스컴과 전역에 엄청난 감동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삭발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모두가 삭발하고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셨기 때문에 굳이 우리의 발을 씻어주지 않아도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엄청난 충격 그리고 감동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까? 그들의 발이 더럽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당시의 문화나 습관 때문에 한 것도 아닙니다. 단순히 남을 섬기는 겸손과 섬김의 도리를 가르치는 메시지도 아닙니다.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요, 개인의 변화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변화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여전히 섬기기보다 섬김을 받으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어느 회사에서 있었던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한 청년이 그 회사에 이력서를 냅니다. 그리고 사장이 면접의 자리에서 이 청년에게 의외의 질문 두 가지를 던집니다. 부모님의 등을 긁어드린 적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자 이 청년이 제가 초등학교 때 딱 한 번 등을 긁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질문합니다. 어머니의 발을 씻겨드린 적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자 이 청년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사장이 이 청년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집으로 돌아가서 어머니의 발을 씻겨드리고 난 이후에 내일 다시금 면접을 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집에 돌아온 청년은 어머니에게 이 사정을 이야기하고 발을 씻겨주게 됩니다. 청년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머니의 발을 만지고 씻깁니다. 어머니의 발바닥은 나무 껍질처럼 딱딱했고 군데군데 갈라져 있었습니다. 사람의 피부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거칠었습니다. 청년은 어머니의 발을 부여잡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이 청년은 회사로 돌아가서 사장님에게 말합니다. 사장님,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를 제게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에서도 배우지 못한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 정말 어머니를 잘 모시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이 사장님이 이 청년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인사부에 가서 입사 수속을 받으시게.
여러분, 섬기는 것은 개인의 변화를 넘어서 가정과 교회, 이 사회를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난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보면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따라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리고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세상의 공동체가 교회를 바라볼 때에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내가 한 것처럼 너희가 똑같이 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그로 인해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이야말로 참된 스승이자 참된 선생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위틴즈와 청년들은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을 그대로 배우고 그대로 습득해서 따라할 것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우리 세대의 신앙을 여러분 잘 계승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감동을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혹시 가족이나 아니면 가까운 친지들에게 감동의 선물을 혹시 해 보신 분은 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우리 부부끼리 아니면 자녀에게 아니면 가까운 분에게 정말 감동의 선물을 해보셨다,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밖에 없네요. 저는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 하면 제가 했기 때문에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스스로 굉장히 감동적인 선물을 제가 가족에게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가족들은 자신이 그렇게 감동적인 선물을 아니라는 사실을 제가 오늘 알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선물을 보면서 나름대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아내가 감동의 선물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제가 보니까 달라져요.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언어가 달라집니다. 이 인간, 저 인간 하던 언어가 이제 내 사랑, 내 자기가 돼요. 그리고 행동이 달라집니다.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식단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의외로 여성분들은 남편에게 받고 싶은 선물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칭찬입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게 보니까 그래도 뭐니 뭐니 뭐니가 잤다는 분위기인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칭찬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자녀들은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아이들은 자신에 대한 평가를 자신의 이미지라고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신앙적으로 자존감을 높여주고 칭찬을 계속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자신을 칭찬해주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교사들, 우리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계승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대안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대안을 과연 어떻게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이들이 올바른 믿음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아멘. 여러분, 마치 낡은 옷을 벗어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옛 자들, 우리의 옛 행동들, 우리의 옛 방식들과 행실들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벗어버리지 못하면 아이들은 절대 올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자라날 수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잔재되어 있는 잘못된 그 관습과 이미지를 벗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우리 교회 학교 위틴즈를 살려야 합니다. 그래야 한국교회의 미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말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교회가 지난 몇십 년간 다음 세대와 함께라는 슬로건을 걸어두고 있지만 다음 세대들이 쉴 만한 공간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장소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죄송하지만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본을 보이지 못하고 말로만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우리 교회의 현 주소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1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깨달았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알고 있으면 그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진정한 스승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움직여야 합니다. 일어나서 우리가 먼저 본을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는 교사의 사명이 있습니다. 교사의 이름으로 예수님처럼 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야 할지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어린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지는 교회는 미래가 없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교회가 생동감이 없다면 그 교회는 상실한 교회입니다. 저는 아이들이 교회에서 즐겁게 떠드는 소리가 너무나 듣기 좋습니다. 때로는 이 아이가 우는 소리조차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혼자 있으면서 너무나 감동을 받은 게 있습니다. 우리 참으로 예쁜 우리 청년의 회장이 제게 올라와서 꽃을 갖다 주면서 스승의 은혜 감사한다고 선물을 주고 갔어요. 제가 부임할 때 이 청년 혼자 있었습니다. 지금은 저희 교회가 100명이 조금 모자랍니다. 우리 청년들이 정말 이 한 청년을 통하여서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위틴즈 아이들도 지금은 많은 아이들이 없지만 이들이 우리가 진정한 교사, 정말 진정한 스승의 모습으로 이들에게 본을 보이면 이 아이들은 교회에 차고 넘칠 겁니다.